안녕하세요. 이윤형의 힘줄인대 지압교실의 이윤형입니다. 오늘은 목 측면 및 승모근에 대한 지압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동영상은 174번째 동영상으로 1번부터 174개가 있다는 뜻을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동영상이 있으니까 더 찾아서 아픈 부위가 있을 때 아픈 부위를 찾아서 따라서 하시면은 즉시 좋아지거나 완치가 될 수도 있는 동영상입니다. 오늘 어깨가 아프시고 어깨 측면이 아프시고 목 측면이 아프신 분은 이 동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따라가시면 즉시 좋아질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지압을 하기 전에 힘줄인대 지압법은 첫 번째 지압봉으로 지압합니다. 말하자면 제가 만든 지압봉인데 이렇게 끝부분은 평면이고 한 6.5에서 7mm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잡이처럼 만들 수 있게끔 지압을 할 때 시중에 있는 것은 이렇게 일자로 되거나 아니면 T자로 된 거로 됐죠. 근데 너무 끝부분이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압할 때 압이 제대로 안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힘줄인대 지압법은 이 지압봉으로 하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지압봉이 필요한 것이고, 두 번째로 35초 동안 지압을 해야 되고, 세 번째로 35kg 압력으로 지압을 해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20초 하면 안 되냐, 좀 더 약하게 오래 여러 번 하면 안 되냐 얘기하는데, 힘줄이나 이거 힘줄이 많이 석회화됐다 보통 의학적으로 얘기하잖아요. 힘줄이나 인대가 늘어나거나 굳으면은 얘가 늘어난 건 줄어들고 굳어진 것은 부드러워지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압봉으로 35kg 압력으로 35초로 압력을 그 굳어진 힘줄이나 인대에, 늘어난 힘줄이나 인대에 압력을 가해주면 얘가 즉시 부드러워지고 즉시 줄어듭니다. 그리고 특징이 지압을 했을 때 잘 됐어요. 잘 된 거나 지압 끝나고 나면 5분 이내에 그 지압한 부위가 가벼워지고 힘이 세지고, 그리고 발목 같은데 어깨 같은데 건들면 아프잖아요. 우리 어깨 아프신 분들. 근데 지압한 다음에 눌러도 그렇게 안 아파야 됩니다. 그전에는 깜짝 놀랐지만 누르는 건 지압한 후에는 좀 어떻게 누른 게 얼얼하게 아파야 돼요. 그리고 깜짝 놀라게 아프질 않습니다. 얼얼하게 아픈 거는 3에서 일주일 정도 지나면 멍든 게 빠지듯이 빠져서 완전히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힘줄인대 지압법은 여러 번 해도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완전히 낫고 싶다면 이렇게 지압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목 측면 및 승모근 지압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수요일 날 저기 독일에 병원을 운영하시는 박우현 교수님이라고 있습니다. 인터넷 치면 나올 거예요, 아마도. 그 교수님이 제 지압법에 관심이 있어서 전에 전화를 주셨는데, 그 교수님이 한의사인데 국내에 있는 한의사나 양의사 대상으로, 의료인 대상으로 지난 수요일날 저녁에 강남의 신사역 근처에 있는 더 리버사이드 호텔이라는 데서 강연을 하셨어요. 좀 교육, 시범도 보이고 그 난치병에 대한 그런 것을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목 측면, 우리가 이제 머리가 있으면 목 측면 있잖아요. 목 뒷목 말고 우리 목 측면, 말하자면은 이쪽 부분, 그 다음에 승모근, 이쪽 목 측면, 이쪽이 불편한 거에 대해서 강의를 하시는데, 이 교수님은 지압이나 마사지라는 것이 아니라 주사로 하더라고요. 특별히 만든 주사로. 그런데 그게 효과가 있더라고요. 근데 어디 효과를 했냐면, 어디에 했냐면은 목에다 한 것이 아니라 손목에 있습니다. 손목에. 손목에. 아니, 저도 이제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힘줄은 빨래줄처럼 연결돼 있다. 뼈 끝에 붙어서 빨래줄이 있으면은 빨래줄이 벽이고 벽이면 빨래줄이 이렇게 연결돼 있으면 벽 끝에 못으로 박혀 있잖아요. 그래서 힘줄도 똑같이 이 뼈 끝에 여기서 붙어가지고 손목 관절이면은 이쪽 넘어가서 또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거든요. 말하자면 이 관절 부위, 우리가 보통 관절이라는 것은 뼈하고 뼈가 만나는 부분을 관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관절 부위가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압력이 많이 가해져요. 근데 뭐의 압력, 뼈의 압력이 가해지는 것이 아니라 힘줄이나 인대의 압력이 많이 가해지는 겁니다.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여기다 이게 빨래줄이고 빨래줄이고 근데 끝에다 못으로 박지 않습니까? 박으면은 여기다 빨래 널고 여기다 빨래 널으면은 이 줄에도 압력이 가지만 이 끝부분에 압력이 많이 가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못을 깊숙이 박을수록, 두꺼운 거를 깊숙이 박을수록 안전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이유를 자꾸 주사를 들 때, 아, 이게 좋아지는 이유가 이 심줄을 여기다 근육 이완제 같은 것을 주사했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알면서도 잠깐 생각을 못했던 거. 그래서 저도 실제로는 이제 지압을 많이 하다 보니까 뒷목이랑 이 어깨 이쪽이 많이 불편했어요. 근데 뒷목은 제가 벽에다 대고 아까 말한 이 지압봉으로 이렇게 수건을 대고 네 겹을 해서 이렇게 누워서 하거나 아니면 벽에 대고 기대 가지고 우리 문 있지 않습니까? 문간 사이에 대서 발로 밀어서 이렇게 기대는 식으로 해서 지압을 해서 뒷목은 제가 목 디스크도 고치고 뒷목의 힘줄도 많이 고쳤어요. 근데 요쪽 측면, 요쪽은 약간 이렇게 누르기가 약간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가 굉장히 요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는 데 있지 않습니까? 여기랑 이 뒤쪽이 굉장히 좀 항상 힘을 쓰니까 여기가 무거웠어요. 그래서 무거웠는데 이 교수님이 여기다 주사 놓는 것을 보고 이쪽에 힘줄을 지압하면은 여기 목이 좋아지겠구나, 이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교수님한테 이간에 조금 배웠습니다. 이간에. 그래서 저도 이제 지압을 하면서 새로운 것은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손목은 좀 전에 것처럼 목 뒷목은 제 유튜브에 뒷목대로 있으니까 그걸 찾아 누르면 되고, 목 측면, 그 다음에 여기 승모근 요쪽, 요 어깨 견장이라고 그러죠. 요 어깨 위에 요 우리 재봉 옷 있을 때 재봉선 요런 쪽으로 무겁고 당길 때 어딜 누르냐면 좀 전에 그랬죠. 손목 여기. 다시 얘기하면 손목 볼 때 엄지 있지 않습니까? 엄지 이 줄 보이죠? 이 줄. 이 줄 보이면은 이 줄을 주먹 쥐고 여기 이렇게 주고 주먹 쥐고 이렇게 꺾으면 여기 줄이 누를 때 이 줄이 지금 이 줄이 잡혀져요. 이 줄이. 이 줄이 잡혀. 이렇게 꺾으면 이 줄이 누르면 아파요. 그러니까 여기 손목 여기부터 약간 안쪽부터 이렇게 돌아가면서 요까지를 지금 여기도 이렇게 잡으면 줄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누르고 이 안쪽에도 아프면 누르고 여기는 안 아픈데 여기는 조금 아파요. 눌러서 좀 부드러워졌거든요. 그 다음에 이 안쪽이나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쪽 가운데보다는 요 안쪽 요만큼을 손으로 누르면, 그러니까 이렇게 누르지만 손을 이렇게 약간 제끼는 게 좋아요. 제껴야 힘줄이 당겨지죠. 제껴서 이렇게 만지면은 줄이 잡힙니다. 이 줄을 저 같은 경우는 이 지압봉으로 네 겹이나 네 겹이 조금 혼자 누르면 힘이 약하면은 한 세 겹이나 아니면 두 겹 정도, 저 세 겹 정도 해서 요걸 대고 제 다리 사이에 놓고 그 다음에 몸을 이렇게 압을 줘서 체중을 실어서 이렇게 지압을 해줬습니다. 지압을 해줬더니 제가 나타난 현상이 어떠냐면은 여기가 항상 딱딱했어요. 여기가 여기 지금 이렇게 내려놓은 데 있죠. 여기가 굉장히 딱딱했어요. 근데 부드러워졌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 여기서 말하자면 이쪽에 있는 힘줄이 굳어 있으니까 여기 있는 게 굳어 있는데 여기 있는 게 굳어 있는데 얘 부드럽게 해주니까 이게 이완이 되면서 이쪽에 영향을 미쳐서 여기가 부드러워진다는 얘기죠. 물론 여기를 직접 지압해도 많이 부드러워집니다.
많이 부드러워져요. 근데 그런적으로 이쪽을 먼저 지압해 주는 게, 지압할 때도 여기보단 여기가 덜 아프거든요. 여기 먼저 해주고 이쪽을 지압해 주면은 훨씬 부드럽습니다. 근데 좀 누르면 아직 좀 딱딱 약간 불편함은 있어요. 통증은. 우리가 멀쩡하면 이렇게 눌러도 별로 안 아프잖아요. 이렇게 손으로 눌러도. 그런데 이렇게 누르면 조금씩 아픕니다. 그래서 여기랑 이렇게 돌릴 때 이쪽이 조금 당겨요. 요런 거는 이 지압봉으로 혼자 할 때는 이렇게 저 쇼파 같은 데 옆에 눕든지, 그래서 지압봉을 대고 좀 눌러주면은, 아니면 남이 지압을 해주면은 이런 지압봉으로, 제가 이런 지압봉을 자꾸 설명하는 이유는 지압봉 넓이가 너무 넓으면은 힘줄의 압력이 안 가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부드러워지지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압봉이라는 표현을 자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먼저 손목 요 안쪽을 먼저 지압을 해보세요. 그러면 특징이 바로 하고 난 다음에 이틀 3일 지나면 더 낫더라고요. 하고 즉시 바로 좋아져요. 바로 이 지압봉을 하면 바로 목 돌리는 게 부드럽고 가볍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게 요 앞쪽 힘줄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요쪽에도 줄이 좀 많이 잡혔거든요. 제가 힘을 많이 쓰니까. 근데 요 앞쪽 여기도 통증 있는 분들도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줄이 이렇게 연결되면서 여기서 압이 풀리면서 느슨해지기 때문에 여기도 덜 아파집니다. 요 줄이 덜 아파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걸 한번 해보시고 통증이 없어지면 댓글로 좀 이렇게 좋아졌다, 나았다 댓글을 좀 부탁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많은 분들이 제 유튜브 다른 동영상도 있지만 뭐 이가 흔들렸는데 따라서 지압했더니 이가 안 흔들려서 밥을 먹었다, 이 댓글 달아준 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의심이 가도 그걸 보고 용기를 내서 따라해서 이를 안 빼고 지압해서 이 그대로 밥을 먹고 보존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다고 댓글 많이 달아줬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신다면은 다른 분들도 이 동영상을 보고 용기를 내서, 댓글을 보고 용기를 내서 동영상을 따라해서 건강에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꼭 따라하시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